셀카의 완성은 유쌤처럼 멋진 얼굴입니다.
클레버티비. 안녕, 클레버티비의 큰채, 사랑, 짝채, 나입니다. 와!
안녕하세요. <coughs> 감기 걸린 유쌤입니다.
유쌤입니다.
안녕하세요. 자, 오늘 뭐야? 왜 책상에 핸드폰이 있는 겁니까? 오늘?
셀카! 셀카!
아, 맞아요. 우리 오늘 여러분들에게 엄청난 비밀을 공개합니다. 바로 셀카 찍는 방법! 우리 비타민 친구들이 인스타그램이나 어, 에스엔에스를 할 때 우리 사진을 올리는데 어떻게 해야 이쁘게 찍고 올릴 수 있는지 한번 우리 같이 얘기를 한번 해볼 거예요.
에스엔에스? 네.
먼저 우리 셀카 잘 찍는 노하우가 있어요. 나이는 뭐가 있을 것 같아요?
각도!
각도 맞아요. 자, 우리 사랑이는 뭐가 필요할 것 같아요?
조명?
조명! 맞아요. 조명, 조명도 중요하죠.
아, 아,
짝챔은 뭐가 필요할 것 같나요?
필터!
필터 맞아요. 우리 그냥 사진 찍고 올리면은 별로 여기서 조금 색 보정을 좀 해줘야지만이 예쁘게 나와요.
아, 예쁘요. 예뻐요.
큰 챔은?
머리 하는 거는 뭐 그런 소품? 액세서리?
아, 맞아. 소품도 중요합니다. 목걸이를 한다든지 반지를 한다든지 귀걸이를 한다든지 뭐 모자를 쓴다든지 선글라스를 쓴다든지 뭐 여러 가지 있을 거예요. 자, 먼저 우리 한번 나이부터 한번 우리 각도 뭐 한번 알려줄까, 나이가?
각도니까 일단은 셀카봉을 준비했어.
아! 팔의 길이만으로 각도를 조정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높이 올릴 수 있는 셀카봉!
셀카봉! 일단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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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까 채민이가 어피치 받았다 했는데 그 소리.
우우우우 우우우 어떡해, 망가졌어요.
헐, 어떡해.
아, 불쌍해. 제 한번 찍어주세요.
안 돼, 내 주인이 없어졌어.
우우우우 우우우. 나 찍어볼게요.
일단은 셀카봉 좀 올리고 각도는 얼짱 각도라고 하죠.
이게 뭐예요?
사십오 도!
아! 자, 각도 갖고 오세요. 사십오 도 정확하게 재야 돼요.
네?
사십오 도. 자, 우리 나이가 한번 사진 한번 찍어볼게요. 셀카를. 자, 뭐죠?
얼짱 각도 사십오
얼짱 각도 사십오 도 갑니다. 자, 보여주세요.
도! 요 정도?
자, 턱을 더 당겨야죠.
아, 맞다! 그리고요, 턱을요, 어, 딱 이렇게 아래서 찍으면요, 콧구멍이요, 유쌤처럼 커 보이고요. 그리고 가운데서 중앙으로 하면요, 찐빵처럼 나오고요. 딱 사십오 도가 딱 정확해요.
유쌤은 밑에서 찍어도 잘 나온다 분명히 얘기했어요. 자,
그리고 과도한 포즈, 막 네이버나 그런 데서 어, 이거 예쁘겠다 하고 한 번도 안 한 포즈를 하면요, 어색해요. 어, 많이 해본 포즈, 막 이런 거?
어색한 표정 한번 해볼게요. 어색한 포즈가 어떤 건지 예를 한번 들어주세요, 나이가.
이런 거.
아, 약간 하이 포즈, 모델 포즈.
이런 거.
어, 좋아요.
하면 이렇게 하고 놀아요.
아, 그렇게 하고 논다고요? 손을 뒤로 넘기고?
술래잡기 할 때, 멈, 어, <laughs> 멈춰 할 때 이렇게 하다고 해요.
술래잡기 손을 뒤로 하고 넘겨요? 아, <laughs> 멈춰야 할 때 저렇게 멈춘답니다. 술래잡기 하다가, 하다가, 멈춰!
멈춰!
아, 자, 아닌 것 같은데. <laughs> 자, 자, 이제 사랑이, 우리 사랑이는 조명의 중요성에 대해 얘기했어요.
자,
자, 조명이 얼마나 중요한지 지금 방송 중에 유쌤이 조명 한번 꺼볼게요. 알겠죠, 여러분들? 하나, 둘, 셋. 이렇게 하니까, 자, 이렇게 하니까 지금 여러분들 이게 안 나오죠, 잘.
확실히 다르다. 어?
이렇게 하면 여러분들 잘 안 나옵니다.
안.
이게 조명의 중요성이에요. 근데 이렇게 싹 키면요, 조명을 다 키면요, 여러분들.
오. 짠.
뽀샤시 샤방샤방. 아, 사랑이 샤방샤방. 사진 찍을게. 하나, 둘, 셋. 뭐야, 뭐야. 짝심 아까 그 표정에 그 포즈 해야죠. 술래잡기 포즈. 하나, 둘, 셋. 아, <laughs> 좋아요. 우리 큰 챔. 아, 소품을 이용했는데 우리 큰 챔이 오늘 소품을 안 갖고 왔네요.
아니에요, 이거 있어요.
있어요?
그 머리카락을 너무 막 지저분하게 돼 있으면은
아! 네. 아, 마치 셀카, 그러니까 난 사진을 안 찍고 있는데 누가 날 찍은 것처럼 찍는 거예요.
머리를.
자연스럽게. 나는 오늘 빗질을 하고 있었는데 누군가 멀리서 날 찍은 것처럼 셀카 갑니다.
아, 그때
딴 데 보고 있어요. 자, 딴 데 보고 있다가, 자, 여기 봐야 돼요.
내가 내가
자, 큰채 여기 보고, 큰채. 자, 여기 보고 있다가 그때 딱 눌러주면 마치 누군가 나를 찍은 것처럼 나오는 거예요. 알았죠? 짝채 갑니다. 자, 짝채 사진을 우리 다 같이 찍어볼게요.
저는 필터예요.
자, 다 같이 찍으면 돼요. 예, 필터의 중요성 다 같이 찍어볼게요. 우리 그냥 찍은 것과 필터를 입힌 거를 한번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릴 거예요. 알겠죠?
아!
하나, 둘, 하나, 둘, 셋.
일 초만에 안 나온다.
얼짱각도 갑니다. 뭐야, 뭐야.
잠깐만, 이거 각도가
짝채 갈게요. 하나, 둘, 셋. 짝챙이 손을 벌벌벌 떨고 있어요.
몰라, 눈
무거워서.
아니 아니 웃겨. 언니 왜 자꾸 뒤로 가? 나도 뒤로 밀려가.
아, 자, 여러분들, 자, 사진 찍을 때 뒤로 가면 얼굴이 작아 보여. 우리 큰 채, 이제 우리 짝챔 얼굴 진짜 크게 나옵니다. 다른 친구들 다 뒤로 갔어요. 큰 채 완전 뒤로 갑니다. 자, 짝챔 손이 안 돼요. 저기 하나, 둘, 셋.
삼, 이, 일.
자, 되죠? 자, 자, 이거 그대로 가서, 자, 여러분들 이 사진과 필터 입히 사진 지금 비교 들어갈게요.
깜짝아.
하나, 둘, 셋. 자, 봤죠, 여러분들? 완전 다르죠? 필터의 중요성을 여러분들이 봤어요. 유쌤과 우리 유작가쌤은 각도의 영향을 받지 않아요. 알겠죠? 잘생긴 사람들, 태완얼, 셀카얼. 셀카는 뭐가 완성한다? 얼굴이 완성한다. 우리 유작가쌤과 유쌤은 밑에서 찍어도 잘생기게 나온다. 여러분 보여드릴게요. 자, 보셨죠?
자!
자, 유쌤과 우리 유작가님은 절대 얼짱들은 각도에 영향을 받지 않아요. 사진을 어차피 올릴 거라면 조금이라도 이쁘게 올리면 좋잖아요.
예쁘게. 예쁘게.
그러니까 자, 나의 뭐라고요?
각도!
각도. 자, 사십오 도 각도가 있고요.
얼짱 각도.
자, 사랑이처럼 조명. 너무 어두운 지하 터널에서 빛 하나 없이 찍으면은 아무것도 안 나와요, 여러분들. 짱채 뭐 찍고 나서 우리 색보정 해야 돼요. 필터. 자, 필터가 필수입니다.
필터.
자, 큰 채도 자, 너무 밋밋하니까 자연스럽게 찍고 싶다면 이런 소품을 이용해서 마치 누가 날 찍은 것처럼. 나는 셀카 안 찍고 있는데 옆에서 누가 날 찍고 있었네? 어머, 왜 찍지? 약간 이런 느낌으로
왜 그런 거 있잖아요. 뭐 음료수 먹, 먹는 척하면.
막 이러면서.
먹는 척 하면서 옆에서 이렇게 찍는 거죠?
네.
보여줄게, 설명. 어, 맞아! 저겁니다. 카메라 들고, 카메라 들고. 자, 우리 큰 채미 보여줄게. 자연스럽게 뭘 먹고 있는데 마치 누가 날, 누가 날 찍은 것처럼 갈게요.
자, 이거 먹어봐.
하나, 둘, 셋.
삼, 이, 일.
이렇게 여러분들, 이런 게 나와야 돼요.
아, 내 이모티콘이.
자연스럽게. <laughs> 자, 이렇게 자연스럽게 나오면 됩니다, 여러분들. 마치 누가 날 찍은 것처럼 갑니다. 자, 물론 셀카의 완성은 유쌤처럼 멋진 얼굴입니다.
아, 뭐 할까, 우리? 우리 뭐 할까? 오늘 우리 뭐 할까?
자, 그럼 여러분 뭐 해야 되죠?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그러면 안녕!
안녕!
오늘은 꼭 널 만나고 내 맘을 꼭 너에게 말하고 싶어. 내 곁에 모든 것들이 널 보게 맞게 느끼게 해. 오늘은 꼭 널 만나고.